클래식과 함께한 어느 여름 저녁의 이야기. 2025년 6월 12일 초여름의 바람이 살랑이던 저녁 6시 30분. 세종시 조치원에 위치한 청자장 문화복합공간은 조용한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세종시 의사회의 반모임이 이곳에서 열렸기 때문입니다. 의사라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서로의 안부를 묻고 새로운 지식을 나누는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첫 순서는 대원제약에서 준비한 약품 설명, 관절염 증상 치료제인 신바로에 대한 안내가 있었습니다. 환자의 고통을 덜기 위한 의학적 정보를 나누는 정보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구진사이트의 최정아 대표이사님의 클래식 인문학 강좌가 이어졌습니다. 이문세와 작곡가 이영훈의 음악 속에 숨겨진 이야기, 클래식의 역사와 그 흐름 속에서 비춰지는 인간의 감정과 관계들, 중세음악과 바로크 음악에 대한 강좌에 음악의 아버지 바흐, 음악의 어머니 핸델, 베토벤의 고독, 모차르트의 천진난만함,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굴곡과 닮은 음악의 선율들. 강좌는 음악을 통해 인생을, 사람을, 그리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했습니다. 익숙한 멜로디 속에서 처음 듣는 듯한 울림이 있었고, 잊고 지낸 감정들이 조용히 마음속으로 흘러들었습니다. 의학이라는 이성과 논리의 세계에 사는 우리에게 이날의 클래식 인문학 강좌는 감성이라는 작은 선물이었습니다. 삶의 균형을 지켜주는 음악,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은 의사로서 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날 저녁 조용한 조치원의 문화공간은 지식과 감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무대가 되었습니다. 하루의 끝자락, 아름다운 클래식의 선율과 함께 마음도 한결 따뜻해졌던 그런 여름밤이었습니다.
Strange how I find myself so often on a distant shore. How I find myself so often on a distant shore.
And so many things I've forgotten in a world that we share, with so many things for the asking. Never ask for the man.